새로운 한 주간을 허락하신 주님 은혜를 감사를 드립니다. 하나님의 사랑과 은혜 또 임마누엘로 함께 하시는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사랑으로 오늘 이 아침을 맞이한 줄 믿습니다. 하나님 우리를 사랑하시되 끝까지 사랑하시고 우리가 어려우면 어려울수록, 우리가 낭만 가운데 있으면 있을수록, 우리가 난제에 부딪혀 있으면 있을수록 우리에게 더 가까이 오셔서 우리를 인도하시고 보호하시고 하나님의 사랑 가운데 머물게 하시는 하나님의 사랑을 인하여서 오늘도 이 새벽을 맞이하며 주 앞에 귀한 예배의 자리에 섰습니다. 하나님, 각 심령마다 하나님께서 품어주시는 줄 믿습니다. 마음의 소원과 기도의 제목을 통해 주를 기쁘시게 하며 주의 영광의 열매를 맺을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시고, 이 시간 이 예배를 통해서 주의 뜻을 분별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나아가야 할 방향과 하나님의 뜻을 이룰 수 있는 하늘의 지혜로 우리와 함께 하셔서 한 주간을 시작하는 이 시점을 통해 주의 뜻을 분명히 깨닫고 믿음의 발휘를 통해 하나님께 영광 돌려드릴 수 있는 한 주간 우리 모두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출애굽기 32장 1절 말씀. 백성이 모세가 산에서 내려옴이 더딤을 보고 모여 백성이 아론에게 이르러 말하되 일어나라, 우리를 위하여 우리를 인도할 신을 만들라. 이 모세 곧 우리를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낸 사람은 어찌 되었는지 알지 못함이러라. 아론이 그들에게 이르되 너희의 아내와 자녀의 귀에서 금고리를 빼어 내게로 가져오라. 모든 백성이 그 귀에서 금고리를 빼어 아론에게로 가져가기에 아론이 그들의 손에서 금고리를 받아 부어서 조각칼로 새겨 송아지 형상을 만드니 그들이 말하되 이스라엘아, 이는 너희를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낸 너희의 신이로다. 모세가 시내산에 올라가서 40일간 머물면서 하나님과 대화하고 계시를 받으면서 십계명을 받아서 내려왔습니다. 근데 그 기간 동안에 그 군중이 정말 어리석은 군중이지요. 민주주의의 맹점이 이런 데 있습니다. 지혜로운 지도자가 이끌 때에 민주주의가 빛을 발하는데 지혜로운 지도자 없이 중구난방으로 각자 부르짖게 되면 무질서하게 되고 부정적인 방향으로 나가게 됩니다. 모세가 산에 가서 지체하니까 백성들이 모세가 산에 가선 소식이 없다. 우리가 신을 만들자. 사람이 만든 신이지요. 세상에 두 가지 신이 있습니다. 하나님이 자기를 계시하시는 참신이 있고 사람이 만든 신이 있습니다. 그 민중들이 우리가 신을 만들어 섬기자. 금고리, 은고리, 은 뽑아서 금송아지를 만들었습니다. 그런데 아론이 모세의 형님인데 이 사람의 약점이 주관이 약해서 여론 따라 움직이는 사람이었습니다. 지금도 그런 지도자들이 있지요. 지도자가 가져야 될 중요한 덕목 중에 자기의 확고한 주관입니다. 확고한 주관을 따라서 그걸 판단을 해줘야 하는데 백성들이 주장하니까 거기에 편승해서 금붙이를 모아서 금송아지를 만들어서 우리가 섬길 신이다 하고 절을 하고 했습니다.
모세가 드디어 40일간의 여호와를 만나서 여호와와 대화하고 십계명 돌판 둘을 만들어서 내려왔습니다. 내려오다 나니까 군중의 그 모인 자리에서 큰 소리가 울려 퍼지니까 모세가 무슨 일인가 하고 의문이 나서 가까이 다가갔더니 그들이 금송아지를 만들어 가지고 우리가 섬기는 신이다 하고 떠드는 모습을 보고 모세의 분노가 하늘에 닿았습니다. 그래서 모세가 21절입니다. 출애굽기 32장 21절. 모세가 아론에게 이르되 이 백성이 당신에게 어떻게 하였기에 당신이 그들을 큰 죄에 빠지게 하였느냐? 아론이 이르되 내 주여 노하지 마소서. 이 백성의 악함을 당신이 아나이다. 그들이 내게 말하기를 우리를 위하여 우리를 인도할 신을 만들라. 이 모세 곧 우리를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낸 사람은 어찌 되었는지 알 수 없노라 하기에 내가 그들에게 이르기를 금이 있는 자는 빼내라 한즉 그들이 그것을 내게로 가져왔기로 내가 불에 던졌더니 이 송아지가 나왔나이다. 참 아론의 인격이 이 말씀 속에 담겨 있지요. 백성들이 우리가 신을 만들자 하면 모세의 친형으로서 하나님이 모세의 대변인 격으로 세운 인물인데 대변인이 히브리어로 나비입니다. Nabi, 나비. 모세를 대변해서 하나님의 뜻을 백성에게 전하는 사람, 나비. 그 나비란 말이 나중에 예언자란 말로 쓰입니다. 백성들이 금송아지를 만들자 하면 모세의 대변인으로서 무슨 소리 하느냐? 여호와 하나님이 참신이신데 고기간을 못 찾아서 우리가 금송아지 신을 만들어 섬기면은 이거는 하나님에 대한 불충이다, 이래 꾸짖어야 될 텐데 모세가 시류에 편성해서 백성들의 요구에 순종했습니다. 이런 지도자들은 최고 지도자가 되면 백성을 잘못된 길로 이끌어 가지요. 그 모세가 얼마나 화가 났던지 25절 말씀, 모세가 본즉 백성이 방자하니, 방자하다는 말은 망할 짓을 골라서 하니 그 뜻입니다. 이는 아론이 그들을 방지하게 하여 원수에게 조롱거리가 되게 하였음이라. 그래서 모세의 분노가 얼마나 심했겠습니까? 26절, 이에 모세가 진문에 서서 이르되 누구든지 여호와의 편에 있는 자는 내게로 나오라 하매 레위 자손이 다 모여 그에게로 가는지라. 모세가 그들에게 이르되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시기를 너희는 각각 허리에 칼을 차고 진 이문에서 저 문까지 왕래하며 각 사람이 그 형제를, 각 사람이 자기의 친구를, 각 사람이 자기의 이웃을 죽이라 하였는지라. 하나님의 분노가 모세를 통해 임해서 큰 살육이 일어났습니다. 28절, 레위 자손이 모세의 말대로 행하매 이날의 백성 중에 3,000명 가량이 죽임을 당하니라. 아론이 백성들의 어리석은 주장에 편승해서 사람이 만든 신 금송아지를 섬기는 일로 인하여서 하나님의 진노, 모세의 진노가 임하여 3,000명이 현장에서 죽었다 했습니다. 그러고 모세가 31절 하나님께로 나아가서 참 위대한 기도를 합니다. 성경의 이런 부분이 우리에게 영감을 주고 하나님 사랑, 동족 사랑이 이게 같이 나갈 때에 얼마나 위대한 기도가 나타나 나오느냐 짐작할 수 있습니다.
모세가 여호와께로 다시 나아가 여짜오되 슬프도소이다. 이 백성이 자기들을 위하여 금신을 만들어 사오니 큰 죄를 범하였나이다. 32절. 그러나 이제 그들의 죄를 사하시옵소서. 그렇지 아니하시면 원하건대 주께서 기록한 책에서 내 이름을 지워버려 주시옵소서. 이 백성이 죽을 죄를 지었지만은 이 백성의 죄를 용서해 주십시오. 이 백성의 죄를 용서 안 하시고 멸망시키시려면은 나도 백성과 더불어 같이 멸망당하겠습니다. 극진한 동포사랑이지요. 그러면서 이 백성의 죄를 용서하지 아니하시고 이들을 벌 주시려면은 나도 책에서 구원받는 백성의 이름을 적어놓은 책, 생명책입니다. 생명책에서 내 이름도 제하여 주시옵소서. 내 백성과 삶은 같이 살고 죽음은 같이 죽겠습니다. 자기 목숨을 걸고 하나님한테 호소했습니다. 기록한 책에서 요한계시록 20장 11절에 그 기록한 책이 나옵니다. 요한계시록 20장 11절 말씀. 우리 이 생명책에 대한 신앙관이 확실해야 됩니다. 내가 여러 교회를 다녀보고 하건대 성도들이 이 생명책에 대한 확실한 신앙 고백이 연약합니다. 요한계시록 20장 11절 말씀, 11절. 또 내가 크고 흰 보좌와 그 위에 앉으신 이를 보니 땅과 하늘이 그 앞에서 피하여 간데 없더라. 마지막 대심판 때 지금 땅과 지금 하늘이 사라지고 큰 심판 보좌가 열렸는데 12절. 또 보니 죽은 자들이 큰 자나 작은 자나 그 보좌 앞에 서 있는데 책들이 펴 있고, 이때 책은 복수입니다. 한 사람 앞에 한 권, 그래 생각할 수 있겠지요. 책들이 심판 보좌 앞에 사람 숫자만큼 책이 쫙 펴 있습니다. 한 사람의 책 한 권, 평생에 살아온 기록이 그 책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책들이 펴 있고 또 다른 책이 펴졌으니 곧 생명책이라. 요 책은 단수입니다. The book, 그 책 한 권입니다. 한 권. 그 책은 생명책. 그 생명책의 주인은 어린 양 예수님이 주인이 되는 생명책은 한 권입니다. 또 책들은 사람 숫자만큼 많은 책들이 있습니다. 그런데 사람들은 그 책들에 기록된 대로 심판을 받습니다. 그런데 생명책, 어린 양의 생명책에 이름이 기록된 사람들은, 그 생명책에 기록된 사람들은 심판에서 면제가 됩니다. 다시 읽습니다. 책들이 펴 있고 또 다른 책이 펴졌으니, 다시 말씀드려서 이건 복수지요. 책들, 북스. 책들이 펴졌으니 곧 생명책이라. 죽은 자들이 자기 행위를 따라 책들에 기록된 대로 심판을 받으니, 그걸 행위 심판이라 그럽니다. 생명책에 이름이 기록된 자는 심판에서 면제가 돼서 천국으로 바로 들어가고, 생명책에 이름이 없는 사람들은 책들에 기록된 행위를 따라, 공자님 같은 분은 행위가 선했으니까 다른 심판이 있겠지요. 김일성 같은 자들은 흉악한 스탈린, 히틀러 이런 사람들은 그 책들에 끔찍한 기록이 있겠지요. 행위 따라서 심판을 받습니다. 그래서 그걸 행위 심판이라 그러고, 어린 양 생명책에 기록된 사람, 생명책의 이름은 언제 기록됐느냐? 우리가 예수님을 마음으로 믿어 입으로 시인할 때, 믿음으로 구원받을 때 우리 이름이 생명책에 기록이 됩니다. 생명책에 기록이 된 사람들은 심판대 앞에서 어떻게 되느냐? 요한복음 5장 24절 말씀, 요한복음 5장 24절에는 생명책에 이름이 기록된 사람들이 받는 대우지요. 5장 24절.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내 말을 듣고 또 나 보내신 이를 믿는 자는, 듣고 믿는 자, 말씀을 듣고 마음에 믿어 예수님을 주인으로 모시는 자, 듣고 믿는 자는 영생을 얻었다. 구원을 얻었다. 이미 영원한 생명을 받았다. 그래서 심판에 이르지 아니한다. 행위 심판에서 면제되는 거지요. 왜냐? 생명책에 이름이 있기 때문에 책들에 기록된 행위 심판에서 면제가 돼서 천국으로 바로 진입을 하지요. 심판에 이르지 아니하나니 사망에서 생명으로 옮겼느니라. 지금 사망에서 생명으로 옮겨져서 지금 생명을 누리고 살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말이 중요한 것이 24절 다시 읽습니다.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내 말을 듣고 또 나 보내신 이를 믿는 자는 영생을 얻었고, 과거 시제입니다. 우리 학교 때 영어 문법 배울 때 시제 배웠지요. 과거, 현재, 미래, 과거 완료, 현재 완료, 이런 걸 tense, 시제라 그럽니다. 듣고 믿었을 때 그때 이미 영생을 얻었습니다. 구원의 과거 시제지요. 과거. 언제 구원받았느냐? 말씀을 듣고 믿었을 때에, 예수님을 구주로 고백했을 때에 이미 영생을 얻었다. 과거 시제지요. 심판에 이르지 아니하나니 언젠가 대심판 날에 하나님 보좌 앞에서 사람들은 책들에 기록된 대로 행위 심판을 받을 때 우리는 생명책에 이름이 있기 때문에 심판에 이르지 아니한다. 미래 시제지요. 그리고 끝으로 현재 시제로서 지금 사망에서 생명으로 옮겨져서 지금 생명을 누리고 살고 있다. 현재 시제지요. 그래서 영생을 얻었던 과거의 구원, 앞으로 심판에 이르지 않는 미래의 구원, 현재 이미 사망에서 생명을 얻어 누리고 있는 현재 누리는 구원, 합쳐서 구원입니다. 구원. 참 소중한 말씀이지요. 요한계시록 31장 출애굽기 31장 본문으로 되돌아오겠습니다. 출애굽기 31장. 그래서 모세가 너무 진노해서 돌판을 던져서 깨뜨리고 백성들한테 이 백성의 죄를 용서해 주십시오. 용서 안 해 주시려면은 나를 책에서 제해 주십시오. 32절 요한계시록 출애굽기 32장 32절 32장 32절. 그러나 이제 그들의 죄를 사하시옵소서. 그렇지 아니하시오면 원하건대 주께서 기록하신 책에서 내 이름을 지워버려 주옵소서. 이게 철저한 하나님 사랑과 동족 사랑. 하나님, 이 백성이 금송아지를 만들어서 하나님 앞에 죽을 죄를 지었습니다. 그러나 이 백성들을 용서해 주십시오. 백성을 용서 안 해주시고 멸망시키려면은 나도 책에서, 생명책에서 이름을 빼서 나도 같이 멸망당하겠습니다. 지극한 동족사랑, 하나님 사랑과 동족사랑, 이거는 신앙인의 한 가슴에서 같이 나갈 수 있어야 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모세는 시내산에 올라가서 하나님과 대화하며 십계명을 받아 내려온 동안에 백성들이 금송아지를 만들어 우리가 섬길 신이다 헛된 짓을 했습니다. 모세가 내려와서 그걸 눈으로 보고 진노하여서 손에 들었던 십계명 돌판을 던져버리고 백성들의 3,000명을 하나님의 진노로 살해하였습니다. 그러나 모세가 하나님 앞에 엎드려서 이 백성의 죄를 용서해 주시옵소서. 이 백성의 죄를 용서하지 아니하시면 나도 책에서 구원받은 자의 이름을 기록한 생명책에서 나를 제하여 주시옵소서. 이렇게 부르짖었습니다. 모세의 하나님 사랑과 애국심, 동족사랑이 우리들에게도 한 가슴에서 믿어 고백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 받들어 기도드렸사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지 말게 하옵시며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좋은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